여러분, 언제 봬도 더 반갑고 여러분 존경합니다. 오늘 아주 슬픈 행사가 있었습니다. 가신 분들을 추모하면서 그분들의 뜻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반드시 대한민국을 바꾸어낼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우리가 대한민국의 힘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희망이다! 우리가 반드시 대한민국 바꾼다! 우리가 반드시 바꿉니다. 우리는 역사에 두고두고 남을 참으로 부끄럽고 참담한 사건을 경험했고 또 목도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엄연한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전쟁이 종식되지 않은 안보 위기의 국가에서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사실 확인도 없이 오직 추상적이고 감정적인 이유로 언론의 거짓 선동 기사 첨부해서 파면을 하는 어이없는 현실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헌법을 수호하라고 만들어 놓은 헌법재판소가 사실 확인을 하지 않고 판결을 하면서 헌재는 사실 확인을 할 필요가 없다는 기가 막힌 말을 남겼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이게 말입니까? 대변입니까? 국민을 장기판 졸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누구를 바보로 합니까? 법을 지키랐더니 내가 곧 법이다 하는 꼴 아닙니까? 이런 오만한 태도는 우리의 현실이 얼마나 중차대한 위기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현실에 대해서 이제 그동안 좌파 기자들이 보내주는 것만 쓰던 외신들이 진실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런 거 읽을 때 참 수치스럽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런 보도를 해주는 외국 유수의 언론기관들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한국의 대통령 탄핵에 관한 특집 좌담을 실었습니다. 저명한 일본의 정치학자들이 나와서 한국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라고 했습니다. 왜냐? 증거도 없는데 언론의 거짓 선동에 속아서 대통령을 탄핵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직 선동된 국민들의 국민 감정만으로 판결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씨엔엔 방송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증거 없이 민심으로 대통령을 탄핵하는 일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너무 미성숙했고 법치주의는 그 민주주의보다 더 미성숙했다고 밝혔습니다. 창피하지만 다행입니다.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 가운데 뇌물, 부정부패, 위증 등의 확실한 유죄 증거가 아니라 국민이 당혹스럽고 지도자가 똑똑하지 않고 지각이 없었다, 이런 루머에 기초한 이유로 공식적으로 대통령이 탄핵당한 세계 최초의 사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씨엔엔 보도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박 대통령은 바보 같다고 했는데 오 개 국어를 하고 명문대 수석을 했던 유능한 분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씨엔엔 방송은 한국의 전임 대통령들은 엄청난 돈을 해먹었지만 임기 후에 수사를 받았고 탄핵되지 않았다. 그런데 전임 대통령들은 더 큰 비리를 저질렀음에도 탄핵되지 않았는데 박 전 대통령이 탄핵된 것은 매우 감정적인 판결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사실 이 보도를 접한 외국인들이 길거리에서 지나가는 한국인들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할까라는 생각에 참으로 기가 막혔습니다. 여러분, 탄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저들은 대통령을 탄핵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대한민국의 법 질서와 국민들까지 탄핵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오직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음모를 하고 있습니다. 탄핵될 만한 죄를 짓지 않은 대통령을 파면하면서 법을 위반했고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이제 과거에 이적 행위를 하면서 대한민국에 큰 손해를 끼쳤던 자들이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서고 대한민국 헌법을 또다시 고쳐서 영구적인 권력을 꿈꾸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이자 국민에 대한 탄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반역 집단에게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시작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도 대통령의 탄핵은 시작이었습니다. 탄핵에 가담한 집단의 헌정 질서 유린 행태는 더 이상 이 사회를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이런 거대한 국민의 각성을 이끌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 각성한 국민들이 태극기 앞에 모여서 우리의 아름다운 미래를 위한 새 판을 짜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수십 년 동안 민주화라는 이름으로 대한민국은 민주화가 아니라 사회주의로 이끌려갔습니다. 자유, 민주라는 아름다운 말은 무책임한 방종과 사회주의적 무조건 평등주의로 오염됐습니다.
행동에 따르는 책임은 무시되고 일방적 요구와 온갖 의혹과 폭력과 욕설과 이런 더러운 것들이 이 사회를 가득 채우고 이 사회는 불안과 불신과 그리고 미래에 대한 절망이 가득 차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국민이 모두 일어서야 될 때입니다. 결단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우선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됩니다. 어저께 제가 모 의원님의 연설을 듣고 아주 체증이 다 내려가고 속이 시원했습니다. 네, 누군지 아시겠죠? 아, 그 연설을 듣고 났더니 갑자기 배가 고프면서 먹어야 되겠다. 해볼만하다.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막 솟구치는 겁니다. 이제 우리에겐 바라던 후보가 있습니다. 애국심 국가관 투철하고 역사의식 확고하고 정도를 가는 깨끗하고 청렴한 젊은 후보, 패기 있고 심지어 잘생겼습니다. 이제 우리 몰빵합시다. 대통령 잘 뽑고 우리 정치판 물갈이 해야 됩니다. 나라의 근본을 모르는 태극기에 침 뱉는 족속들, 자기들이 어떤 나라에 살고 있는지도 구분 못하는 정치꾼들, 이념에 빠지는 종북 반역 무리들, 도둑질 일삼는 집단들, 이 대한민국에서 힘을 쓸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그런 쓰레기들을 청소해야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 통일 이룩할 수 있습니다. 내각제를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다 말아먹으려고 하는 이 내각제 개헌 이번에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씨엔엔이 기사에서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칠십 년 동안 일곱 번, 아니 여섯 번의 개헌이 있었다. 이번에 하면 일곱 번이 되는 겁니다. 십 년마다 한 번씩 개헌을 하는 꼴입니다. 그러면서 이 씨엔엔 보도를 보면 프랑스는 지난 이백이십오 년 동안 다섯 번 개헌했다라고 썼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아직도 너무 어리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하고 이번에 저 야합하는 개헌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태극기 집회는 대선 때는 물론이고 그 이후에도 쭉 계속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주말마다 모여서 약해지는 마음을 다잡고 결의를 굳혀야 됩니다. 주중에 열심히 애국활동하시고 주말에는 오셔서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원기 충천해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살려나갑시다. 조중동을 비롯한 한겨레, 오마이뉴스 이런 중심 없는 썩은 언론들 전부 망하게 해야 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제가 페이스북에 글만 쓰면 왜곡해서 올려가지고 전부 때로 다뤄들어서 저를 못살게 굴도록 이 언론들이 만들고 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뭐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터무니없는 여론 조작하는 네이버 포탈 망하게 합시다. 망하게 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매일 이 야당에서 이자들이 만들고 있는 악법 국회 사이트 가셔서 매일 막아주셔야 됩니다. 매일 댓글 다시고 공부하시고 알리시고 영상 퍼나르시고 주위에 모르는 분들을 열 분씩 매일 설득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우리가 자진해서 선택하고 어깨에 짊어진 우리의 과업 아닙니까? 매일 가슴에 새기고 끝까지 기억해야 할 우리의 신념입니다. 끝으로 저는 구호하기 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 혹시 이걸 보고 계시다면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박 대통령님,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리고 다음 주 집회에는 꼭 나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호하겠습니다. 자유민주 대한민국, 법치가 바로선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자! 우리가 만들자! 지구가 떠나가게 한번 외쳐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